네, 지금 서울 지역에 호우주의보죠. 호우주의보가 내렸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창신동, 종로구 창신동 지역입니다. 지금 많은 비가 쏟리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문경에서 달려와 지금 서울에 도착했는데 지금 많은 비가 지금 내리고 있네요. 길에도 지금 보도블록에 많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네, 박영호님, 비 피해 없나요? 거기 부천에는요? 아, 오병환 환경회장님, 거기 우리 종로구에 이상 없나요? 아, 이 시간에 방송이라니요. 지금 호우주의보가 내린 상태에서 지금 상당히 위험합니다. 아, 꾸꾸도 지금 나와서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꾸꾸! 웡! 웡! 예, 위험하답니다. 아이고, 저기 저 옆집에 아줌마, 왜 어디 가나 지금 비 오는데. 아, 지금 상당히 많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에서 내리려고 그러는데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못 내리고 있습니다. 세 발짝의 가게를 앞에 놔두고 지금 못 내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비가 많이 안 와서 이런 비가 오는 것이 무척 좋은데, 아, 지금 전남 나주에는 비가 안 와요? 아, 그래요? 아, 박영호 대표님, 아, 거기는 지금 9층이에요? 9층 조심해야 됩니다. 밑에 층 무너지면 9층 금방 밑으로 내려가요. 그렇죠? 비가 상당히 많이 오기 때문에 서울 지역에 위험한 곳이 없을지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밖에는 지금 번개도 번쩍번쩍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을 열 수가 없는 게 지금 계속 바깥에서 물이 많이 쏟아져서 못 열고 있습니다.
안 멈출 것 같아요. 내려가겠어.
아, 어디 갔다 왔습니까? 그 비 맞고 옷 다 젖었어요. 예. 나보러 오니까 그 비에 입이 다 맞고 옷 다 젖으란 말씀이군요. 네, 같이 젖자 이거죠. 네, 박영호 대표님, 24시 신발, 건강 신발, 이 비에 신고 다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번개가 번쩍번쩍 치는 게 번개 맞죠?
천둥 번개 맞춰.
어?
천둥 번개 맞춰.
천둥도 치고 있답니다.
아니, 그렇지. 그치. 꼬꼬야, 엄마한테 내리자.
아, 이거 조금 더 내려.
언제 내려, 이게? 언제 그칠 줄 알고.
그럼 조금 있다가 내리겠지. 내릴 건 뭐뭐 내려야 되는 거야?
다 내려야지.
뭐 다 젖어, 지금 내리면.
그러니까, 일단 얘를 먼저 갖다 놓을 테니까.
그래. 네, 지금, 꾸꾸 엄마는 지금 꾸꾸를 데리고 지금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는군요.
뭐야, 안 와. 안 돼. 쟤 좀 더 신호렸나?
신을 때도 됐지. 아싸라비야! 하나, 둘, 셋.
안 와. 엄마 안 와. 안 와.
빠이빠이. 네. 꾸꾸 먼저 구조하러 갔습니다. 데리고 갔습니다. 아, 지금 아직도 밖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서, 현지 라이브. 자, 오늘 호우주의보에 피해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저기에도 보면은 쓰레기 더미들이 하수구에 이렇게 막혀 있는데, 이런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쓰레기 더미가 하수구를 막고 있는데 이 비가 조금 그치면 제가 가서 건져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혹시 창신동, 숭인동 근처에 오이 비가 피해가 있거나 또는 물이 잠겼거나 하거든 즉시 저한테 연락해 주십시오. 저는 창신초등학교 앞에 코리아 전기라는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는 물펌프와 비상 장비들이 좀 있으니까 연락 오시면 밤늦게라도 즉시 출동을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보셨죠? 번개가 번쩍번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못한 분 있으면 빨리 일어나서 큰절하고 비세요. 네, 이상 호우주의보가 내린 서울 종로구에서 지금 종로구 현지 상황을 보내드렸습니다. 까망천사TV 종로 라이브 방송 1인 미디어 방송 이호연이었습니다. 벼룩과 천둥소리와 함께하는 방송을 마치겠습니다.